소리잠? 소리가 잠잠해진다는 그런 뜻이죠.
아시는구나.
그럼요. 조용하고 폭신폭신 걷는 느낌도 얼마나 좋은데요. 지하마루, 지하벽지, 지하소리잠이 왜 엄마들에게 인기 있는지 아세요?
음, 예뻐서?
땡! <laughs> 옥수수로 만들어서 부벼도 뒹굴어도 안심이고 아토피에도 효과가 있다고 뉴스에도 나왔는데 모르셨어요? 그러니까 다들 지인 잘 골랐다, 잘 골랐다 합니다. 후후후.
나영씨, 슛 들어갑니다.
지인 참 잘 골랐어.
더 좋은 공간과 생활 환경을 위한 엘지 하우시스의 긴 생각. 소음, 건강, 에너지 효율, 그리고 환경과 인테리어까지 생각한 일석오조의 선택. 보다 편안한 공간과 환경, 그리고 건강까지 책임지는 엘지 하우시스의 프리미엄 바닥재 지아소리잠. 가족들이 거주하는 공간은 아름답고 세련되어야 합니다. 더 넓고, 더 아늑하고, 더 세련된 인테리어 경력. 엘지 지인이 디자인한 고품격 인테리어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최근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이슈가 되는 층간소음 스트레스. 이제 지아소리잠이 실생활 경량소음을 줄여줍니다. 아늑하고 편안한 공간, 스트레스 없는 공동생활 환경을 위한 엘지 하우시스의 소음 저감 기술로 맨슬라브 대비 삼십 퍼센트 바닥 충격음 감소 효과, 맨슬라브 대비 이십이에서 이십육 데시벨의 차음성을 실현하였습니다. 오중구조 레이어, 쿠션이 좋은 안전바닥재로 우수한 보행감은 물론 발과 무릎을 편안하게 하여 무릎 관절을 보호하며 충격 흡수가 뛰어나 아이들의 안전사고에 대한 염려도 덜었습니다.
강화마루 대비 뛰어난 열 전도성으로 동절기 난방비 절감. LG하우시스 지아소리잠은 환경을 생각합니다. 건강한 자연 소재인 옥수수로 만든 순식물성 원료 피엘에이를 사용하여 보다 안전하게, 표면 바이오 코팅 처리로 더욱 깨끗하게, 자연을 닮은 사람을 닮은 행복한 생활 공간을 만드는 LG하우시스의 긴 생각, 소리를 잠재우다. LG하우시스 지아소리잠.